오늘도 찾아온 고스트 퀴즈송 16탄! 오늘은 어떤 고스트가 출연할까? 듣는 소문에는 말이야. 오늘은 특별히 엄청 잘생기고 멋지고 귀엽고 똑똑한 고스트가 출연한대. 세 장의 힌트를 보고 맞춰봐. 나니랑 친구들 화이팅!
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꿀벌, 두 번째 힌트 왕자, 세 번째 힌트 요루루 그란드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이등신, 두 번째 힌트 맨홀, 세 번째 힌트 신비 아파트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신비 아파트, 두 번째 힌트 꽃봉오리, 세 번째 힌트 경비 아저씨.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신비 아파트에 출연한 고스트 내가 누군지 맞춰봐. 첫 번째 힌트 포식, 두 번째 힌트 둘이, 세 번째 힌트 뚱보. 내가 누군지 맞춰봐.
우리 나니랑 친구들 오늘 퀴즈도 잘 풀어봤어? 에헴, 잘생기고 멋진 고스트도 잘 풀어봤지? 어때? 딱 알겠지? 모르겠다고? 잘 생각해봐. 퀴즈송 16탄 정답은 오늘 밤 12시 커뮤니티에 공개될 예정이니 꼭 확인해봐. 우린 그럼 다음 고스트 퀴즈송에서 만나. 안녕!